後半ごふん経過しました。短くつないで、
가자.
イ・ドング。シュート。
그렇지. 아우, 최용수. 아시아 독수리 최용수.
이겨라 한국!
어, 이겨라 한국 들었습니까? 이겨라 한국이래요.
これで試合の行方がわからなくなってきましたね。
동탑이라다니. 아, 여러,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입니까?
もう一度見てみましょう。チェヨン。
어, 형님, 동지형님이 머리색은 참 다양하게 했었죠.
巧みなボールコントロール。
명보형.
さあ、ハイボール、あっと、ジャンピングヘッド。
커버! 아!
イエス。ただいまのゴール。
Pass.
아, 이거는, 이거는.
fifteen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They've got a chance here.
Gentle pass.
They've got a chance here.
He's floated the ball through.
아, 안 돼, 안 돼.
He's used his head. Goal!
아!
Senegal! They've scored the first. Well, let's just see that again.
아, 이 음악, 이 음악. 이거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그, 오프닝이었나? 그 음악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이천이 월드컵 테마, 테마송? 야, 이, 이거, 아, <laughs> 맞아요. 이거 되게 좀, 어우, 신나네요. 제가 이제 그 당시에 즐겨했던 팀으로, 어?
ゴールは中央だ。さあ、通るか。 狙っていった。
어, 세다. 어우, 다행이다.
いった
아, 게이지 또 너무 많이 찼네요. 이게 버전마다 다른데 그게 있죠. 슛파워 게이지 눌렀을 때 너무 이제 상황에 따라서 게이지가 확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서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어우, 지성이 형이 넣었어요. 얼굴은 뭐, 안 비슷하지만. 역시 지성이 형입니다.
実に素晴らしいシュートでした。見事な先制点ですね、中西さん。
そうですね。このゴールがチー ムに活気を与えてくれるでしょう。
아, 여기서 너무, 음, 행운이에요, 행운.
Clear by the defender. South Korea have scored a goal early in the second half, Trevor. Can they get back in the game now?
크로스? 헤딩.
Well, the great thing is
아!
And goal!
이거지.
thirteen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안정환.
South Korea back on level terms with an equalising goal.
아. 아, 안정환의 잘생김은 하나도 구현을 못했네요.
Didn't he get up so well? He loved that aerial battle.
아, 헤딩. 거의 첫 헤딩골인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예전에 잘 할 적에도 헤딩골을 그렇게 많이 넣진 않았어가지고.
Well, that was
He really will be pleased with that.
어, 좋았어, 좋았어. 역시 안정.
And it's in the net.
뭐야, 이거?
Goal!
What?
Inside the first few minutes of the first half. Long. Yu Sang-chul. Kim Dae-ul. Good first touch. Might they find a way through the middle? Kim Dae-ul.
there might be a chance here.
슛. 그렇지.
It's in goal! In the dying moments of the second period, South Korea.
김대희.
왼쪽으로 밀어주고.
슛!
잘 끊겼습니다.
아! 그렇죠!
와, 골입니다. 골 해냈습니다.
아, 누구죠? 구 번이면은,
한국 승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골.
아, 설기현.
설기 드디어 골을 팽팽한 균형을 깨뜨립니다.
얼굴은 하나도 안 비슷하지만 설기현입니다, 여러분.
필요한 순간에 제 몫을 다하는군요.
아, 어?
さて、
あっといいですね。
조심, 조심.
サイド来ましたね。
どうだ、ここで詰めている。
흘려! 야!
ゴール！応援！
아, 오웬한테 신을, 골을 많이 노려볼 수
延 長
헤딩으로 볼을 닫습니다.
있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자네티, 탄코비치, 오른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뺍니다. 자, 여기서 기대해볼만 합니다.
슛! 아!
골, 골, 골입니다.
마르틴스 들어갔어요!
에이씨 밀란! 아, 끝내 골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아, 이거 사실 조금, 노린 코스는 아닌데, 운 좋게 골대 맞고 들어갔네요.
마르틴스, 모서리 기다리던 직골 뽑아냈습니다.
아, 마르틴스가 해냅니다.
경기 균형이 기울어졌습니다.
아드리아노가 못한 거를.
네, 골포스트 맞고 들어가는 것은 뭐 골키퍼.
아, 네, 운,
に一人いる。
아, 벗어났어요, 위기를.
ここは ディフェンスされました。
ああ、いいプレーですね。
さあ戻して。
가자.
うん、いいワンツーだ。
슛.
打って打っていた。
아, 모리엔테스.
ああ、
안정적이죠.
ごてんめ。
아, 이제 이쯤 되니까 난이도를 올려봐도 될 것 같아요.
ペイン、容赦ない一発。
아무래도, 예, 스트리머가 편하게 게임하면 이제 재미가 없죠.
落ち着いて決め たのはモ リエンテス。大歓声 が響き渡ります。
예, 좀 편해진 것 같으니까 다음번부터 난이도 올려서 진행하겠습니다.
攻撃の形は良かったんじゃない？
回します。
압박이 거세요. 플랫?
中へは、さあ固まっている。おっと抜けてきた。来た。
와우!
ゴー。
いや、同点ですよ。
질베르트 실버인가요? 아!
そして 同点。
나이스 샷.
後半終了の直前。
いやー、すごいですね。
アーセナル、最後。
어.
네, 다시 각자 위치를 정돈합니다.
아, <laughs> 아니 뭐 저도 잘 못하는데요. 뭐. 어, 찬스?
역습 노립니다.
이천수?
아, 찬스죠?
크로스가 나을까요? 헤딩! 그렇지!
골, 골, 골!
네, 뭐 저처럼 못하는 사람들이랑 즐기려고 하니까.
골! 골! 단독!
네, 컴퓨터랑 하니까 마음이 편하네.
다시 선수 잡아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오디지 위치가 좋았습니다.
아, 저 그러면은, 예, 리플레이 보시면서 잠시 음성 조절 좀 할게요.
골키퍼 스타일로 연결시켰습니다. 네, 아주 좋은 스트라이크였고 정확한 좋았던 장면입니다.
아, 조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가 말을 들을 수가 없어서. <laughs>
자, 혼자 공간이 너무 상대편 득점 장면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Henry.
어, 위험한데?
Tremendous through ball.
리베, 아!
And here's a chance! It's the opener, but it's come at the wrong end.
아, 루이스, 루이스한테 실점했습니다.
They rode their luck in the first ten minutes or so, but now they've been punished for tough defending.
음, 당시에 뭐, 맨유에서 잘 뛰고 있을 때죠. 그래서 빈 공간 있으면 가, 가차없이 킬패스가 들어갑니다.
Gerrard.
조심해야겠죠?
Fernando Torres.
자,
Still going.
이건 넣어야지. 아, 그렇지. 리에라. 일단, <clears throat>
Pulling one back reduces the deficit to two.
좀
Javi Martinez. Oh, good work to get possession. Well within his range.
슛!
He's gone for it.
와, 들어갔습니다.
There it is. The manager can afford to smile, even if only for a moment, as his team takes a first half lead.
레반도프스키. 아, 제가 기억하는 레반도프스키 저 때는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뭐, 세 골이었나요? 네 골이었나요?
No, the midfield in the back, but it's great awareness.
진짜 해트트릭? 완전 혼자 폭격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뮌헨으로까지 이적을 했죠.
Listen to this, the goal richly applauded by all corners of the stadium.
아, 저 이펙트, 나중에 이제 위 포인트를 모으는 저 이펙트를 살 수 있는데, 리플레이 때 저렇게 무지개로 나오는 게 처음에는 꽤 신기하고, 뭐, 옵션으로 괜찮았는데, 어, 요새 피이에스 시리즈는 이게 옵션이 있나 모르겠어요.